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하순의 한반도 하늘은 그야말로 거대한 무대와 같습니다. 이곳에서는 기상 세력들의 장엄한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티베트 아열대 고기압이 만들어낸 거대한 열돔이 마치 거대한 솥뚜껑처럼 우리에게 푹푹 찌는 무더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바다에서는 새로운 경쟁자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약해진 줄로만 알았던 열대저압부에서 순식간에 발달한 제십이 호 태풍 링링입니다. 이 대결이 우리 삶에 어떤 복잡한 변화를 가져올까요? 현재 날씨를 좌우하는 주된 요인은 여전히 티베트 아열대 고기압입니다. 서해상에 중심을 둔 이 고기압은 한반도 전역으로 세력을 넓혀 평안도 지역까지 뻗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강력한 열돔이 형성되어 뜨거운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무더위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고기압의 북쪽 가장자리인 평안도 지역에 정체전선이 형성되면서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지방의 대기가 다소 불안정해졌습니다. 그 결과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일부 지역에서는 여름철에 전형적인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소나기는 매우 갑작스럽게 내리고 지역 간의 강수량의 차이가 크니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외출 시 우산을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다른 매우 주목할 만한 변화는 제십이 호 태풍 링링의 탄생입니다. 흥미롭게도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이 태풍은 약한 열대저압부 티디에 불과했고 심지어 감시가 종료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규슈 서쪽 해상에서 유리한 환경을 만나면서 극적으로 부활하여 오늘 오전 아홉 시를 기해 공식적으로 태풍으로 발달했습니다. 태풍의 이름 링링은 홍콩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작고 귀엽다는 뜻을 가진 여자아이의 애칭이지만 이 부드러운 이름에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현재 태풍 링링은 가고시마 북서쪽 약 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매우 느리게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심기압은 천사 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은 초속 십칠 미터로 강도 약에 해당합니다. 이 태풍은 내일 토요일 새벽에 가고시마 해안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더 먼 바다에서는 열대요란 구십 더블유가 필리핀 마닐라 동쪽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 자리하고 있으나 다행히 이 요란은 너무 멀리 있어 우리나라 날씨에는 영향을 주지 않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강력한 기상 세력들이 맞서던 가운데 앞으로의 날씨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오늘 금요일 팔월 이십이일 밤과 내일 새벽, 해가 지면서 더위는 한풀 꺾이겠지만 공기는 여전히 후텁지근하겠습니다. 태풍 링링이 방향을 틀면서 우리나라에 대한 직접적인 영향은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전국적으로 이십팔 도에서 삼십육 도 분포를 보였고 특히 경기 남부 지역은 삼십사 도에서 삼십육 도까지 오르며 타는 듯한 더위를 보였습니다. 늦은 오후 경남 서부, 호남 동부, 영남 중부 등 기류가 모여드는 지역에서는 소나기가 내릴 수 있으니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토요일 팔월 이십삼일은 새벽에 태풍 링링이 일본에 상륙한 후 빠르게 약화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고기압의 중심이 중부지방에 단단히 자리 잡으면서 상층과 중층 대기가 더욱 안정되겠습니다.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아 화창한 주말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하지만 화창하다는 것이 시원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칠 도로 많은 도시와 해안 지역에서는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겠습니다. 이는 숙면을 방해하여 특히 어르신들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한낮에는 더위가 절정에 달해 전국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에서 삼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현상이 발생하겠습니다. 남서쪽에서 불어오는 습한 바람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동쪽 사면으로 내려갈 때 고온 건조한 바람으로 바뀌는 팬 현상, 높새 바람이 나타나겠습니다. 이로 인해 강원 영동과 충청 중부 내륙 지역의 기온은 삼십오 도에서 삼십칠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야외 활동을 계획하신 분들께서는 일사병과 열사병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늦은 오후에는 기류 수렴으로 경남 내륙 일부 지역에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일요일 팔월 이십사일에도 열돔 현상은 계속되겠습니다. 티베트 고기압의 중심이 점차 동해상으로 이동하기 시작하지만 아열대 고기압의 세력은 여전히 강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구 도로 여전히 높겠고 열대야 현상도 넓은 지역에서 이어지겠습니다. 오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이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기습적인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더위는 여전히 이날 날씨의 중심이 되어 낮 기온은 삼십 도에서 삼십칠 도 분포를 보이겠고 충청 중부 내륙과 남부 내륙, 동해안 지역에서는 폭염이 특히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월요일 팔월 이십오일은 날씨가 크게 변하는 날이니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새로운 변수가 등장하는데 바로 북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남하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공기는 오호츠크의 고기압과 일부 합쳐지면서 동풍을 강화시킬 것입니다. 날씨는 그야말로 전쟁과 같은 양상을 띠게 됩니다. 서쪽에서는 여전히 덥고 습한 남서풍이, 동쪽에서는 비교적 시원하고 건조한 동풍이 불어오면서 성질이 완전히 다른 두 공기 덩어리가 한반도 상공에서 강하게 충돌하며 극심한 대기 불안정을 유발하겠습니다. 그 결과 오후 이십삼 시 이후 전국 곳곳에서 강한 소나기와 함께 천둥, 번개가 치겠고 일부 지역에서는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가 오기 전까지는 삼십 도에서 삼십칠 도의 폭염이 이어지겠으며 서울 역시 삼십사 도 이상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저녁에는 소나기의 강도가 더욱 강해져 시간당 이십, 삼십 밀리미터의 장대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화요일 팔월 이십육일에도 이어지겠습니다. 두 공기 덩어리의 충돌로 만들어진 정체전선이 계속 남하하면서 중부지방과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칠 도, 낮 기온은 이십팔 도에서 삼십육 도 분포로 경기 남부와 충청 중부 지역은 여전히 무덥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팔월 이십칠일은 변화의 조짐을 보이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티베트 고기압이 거의 한반도를 벗어나고 아열대 고기압의 경계를 나타내는 오팔팔공 상층 고도선도 중부지방까지 물러나겠습니다. 정체전선이 수도권에서 서해 중부 해상에 걸쳐 형성되면서 서울과 충청, 강원 영서 일부 지역에 비를 뿌리겠습니다. 반가운 소식은 기온이 드디어 뚜렷한 하락세로 돌아서 낮 기온이 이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분포를 보이리라는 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매우 변덕스러운 날씨의 전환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독한 폭염이 주말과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진 후 강한 소나기와 뇌우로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와 다가오는 비 소식은 과연 여름의 작별 인사이자 가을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끈질긴 여름 더위와 첫 가을바람 사이의 가장 치열한 힘겨루기가 이제 막 시작되려 합니다. 바로 지금이 하늘의 계절이 바뀌는 순간이며 우리는 앞으로 며칠간 날씨 변화를 더욱 세심하게 살펴 건강과 생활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더운 날에는 물을 충분히 드시고 가장 더운 시간대에는 외출을 자제하시며 특히 가정의 어르신과 아이들에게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